말씀은 창세기 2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오늘 선포되는 말씀이 여러분 모두에게 은혜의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허구적인 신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진짜 하나님이십니다. 이 믿음이 우리 안에 분명히 있어야 돼요. 내가 이렇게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고 내가 새벽을 깨워서 예배하는 대상이 만들어진 신이 아니라 창조주라는 것을 분명히 믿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흔들리면 성경 전체가 흔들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한 가지 위대한 선언으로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는 믿음이 있을 때 성경의 나머지 다른 내용도 믿을 수 있다는 것이죠. 바라기는 창세기 1장 1절 말씀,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되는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고 아무런 생각 없이 심심해서가 아니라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6일 동안 창조 사역을 진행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하셨죠. 그것을 오늘 본문 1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1장 1절 말씀과 비슷한 말씀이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만물이라는 단어입니다. 만물을 히브리 원어로 보면 군대, 군사 행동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과 만물의 관계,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어때야 하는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군대라는 시스템의 가장 중요한 원리가 뭘까요? 우리 남자분들은 잘 아실 텐데요. 바로 상명하복입니다. 상관의 통치를 받는 것이죠. 상관의 통치를 따를 때, 상관의 통치 아래 거할 때 군대라는 조직이 안전하고 파워 있고 행복하게 돌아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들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소견대로 살아가면 행복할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 66권이 공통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뭐냐면 내 소견대로 살아가면 행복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나 잘났다고 어깨에 힘주고 내 마음대로 살면 내 마음에 샬롬이 임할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절대자로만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사람이라는 피조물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중요해요. 다른 것으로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하나님으로만 채울 수밖에 없는 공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공간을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하면 할수록 허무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렇게 창조하셨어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살 수 없듯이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는, 하나님의 통치 밖으로 나가서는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이죠. 오늘 설교의 주제가 안식인데 여러분 마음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 거할 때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안식과 일시적인 만족감이 아니라 마르지 않은 샘 같은 안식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통치가 오늘 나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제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 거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자녀 손주들의 인생을 주님께서 통치하여 주옵소서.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속한 공동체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작은 천국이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기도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1절 말씀이 창조 사역의 끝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창조의 완성, 하나님 창조 사역의 클라이맥스가 남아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계속 반복이 되는 말이 있어요. 일곱째 날이라는 말이 세 번 반복이 되고 마치다라는 말도 세 번 반복이 됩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는 말이 2절과 3절에서 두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일곱째 날이 특별한 날이고 일곱째 날의 안식이라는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완성되었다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아멘.
여러분, 일곱째 날, 즉 안식일은 복된 날이고 거룩한 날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안식일은 복된 날이고 거룩한 날입니다. 오늘날에는 안식일이 주일로 바뀌었죠. 구약의 안식일이 신약의 주일, 즉 안식 후 첫날로 대체된 것입니다. 원래 로마 시대 일요일은 태양신을 섬기는 공휴일이었어요. 그런데 후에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로 바뀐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로 특별히 구별하셔서 거룩하게 하신 날이 주일이라는 것이죠. 이런 차원에서 안식일, 오늘날의 주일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주일에 대해서 그런 인식이 있어야 돼요. 안식일은, 오늘날의 주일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저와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복된 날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주일은 한 주간 여러분 삶의 클라이맥스가 되어야 합니다. 3절에 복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히브리어로는 바라크입니다. 이 단어는 무릎을 꿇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복과 무릎을 꿇는 것, 잘 어울리지 않는 조합 같지만 잘 생각해 보면 당연한 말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 그분의 질서와 통치를 인정할 때 우리는 복을 받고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주일 예배를 예배의 심장으로 생각하며 창조주 앞에 나와서 엎드릴 때, 주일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때 여러분에게 회복이 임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고 능력이 임하고 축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날을 그렇게 복되게 하셨어요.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많은 성도들이 인터넷 예배에 익숙해졌죠. 물론 예배가 멈추고 예배 인원이 제한되는 초유의 사태 속에서 인터넷 예배는 긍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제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올 수 있는 많은 분들이 여전히 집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별다른 이유 없이 인터넷 예배의 자리에 머물러 있어요. 한번 진지하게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셔야 됩니다. 내가 주일을, 예배를 한 주간 내 삶의 클라이맥스로 여기고 있는가?
여러분, 한번 질문을 던져보세요. 내가 주일을, 예배를 한 주간 나의 삶의 클라이막스로 생각하고 있는가? 내가 바라크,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하나님이 복되게 하시고 특별하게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신 날에 집에서 왔다 갔다, 냉장고 열었다 닫았다, 화장실 들락날락, 잘 때 입던 옷을 그대로 입은 채 그렇게 대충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은가? 나는 지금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가? 나는 지금 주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고 있는가? 심각하게 주일과 예배에 대해서 점검해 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이 복 주시고 거룩하게 하신 날을 귀하게 여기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무릎을 꿇고 그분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는 모이기에 힘쓰셔야 돼요. 이제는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피조세계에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어요. 하나님의 섭리는 다른 말로 한다면 God works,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창조만 하시고 피조세계를 방치하고 뒷짐지고 구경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여전히 피조세계를 살리시고 보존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의 능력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신앙의 여정 걸어가셔야 돼요. 하나님은 창조만 하시고 이 피조세계에 관심이 없으시고 멀리 떨어지셔서 방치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도 나의 삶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고 나를 회복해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분명히 믿으시고 신앙의 여정 걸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말씀삶 공동체 여러분, 최선을 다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었어요. 최선을 다했기에 피조 세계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았습니다. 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는 말이 계속 반복이 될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정말 최선을 다한 창조 사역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창조 사역의 절정, 창조의 클라이맥스가 바로 일곱째 날의 안식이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안식을 통해서 창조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구별하셨습니다. 바라기는 주일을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의 완성으로 여기시고 창조주 하나님께 나와서 무릎 꿇고 엎드려 예배하는 말씀삶 공동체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신앙생활 오래 했으니까 주일날 예배를 드려야지, 내가 집사고 권사고 장로고 목사니까 주일날 예배를 드려야지, 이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거룩하게 하셔서 구별하게 한 그날에 하나님께 바라크, 무릎을 꿇고 엎드리고 여러분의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일하시는 하나님, 회복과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 여러분의 인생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축복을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이렇게 앞에서 볼 때 저를 한번 봐주시죠. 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기도 제목이 있고 어떤 마음이 있고 여러분 안에 요즘 안식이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다른 것들을 통해서 안식을 얻으려고 하지 마세요. 참된 안식은 하나님의 통치가 여러분에게 임할 때 생기는 것이고, 하나님의 통치는 여러분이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하나님을 예배할 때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건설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통치하심 아래 거할 때 여러분은 참된 안식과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저는 우리 말씀삶 공동체 모든 성도님들, 이 자리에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들, 그리고 각 가정에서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통치하심 안에 거함으로 참된 안식과 축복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살아있는 말씀으로 저희를 먹이시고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 마음에 잘 새겨서 삶으로 살아내는 복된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안식하심으로 창조 사역을 완성하신 하나님, 주일이 예배가 한 주간 내 삶의 클라이맥스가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나태해진 신앙을 던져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서 창조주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무릎 꿇게 하시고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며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말씀삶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나의 삶에 일하시는 하나님, 회복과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 내 인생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참 안식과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말씀 묵상이 길입니다의 표어처럼 말씀 묵상에 힘쓰는 2023년이 되게 하옵소서. 동네 세매줄 성경 소그룹 말씀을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하옵소서. 동소운과 동직훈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꾼들이 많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지체들을 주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사 치료하옵소서. 지진으로 고통받는 튀르키예 국민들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사 속히 회복되게 하옵소서. 공동 기도문의 기도 제목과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 운동력이 있는 말씀으로 저희를 먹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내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